호두야, 누나 옆에 그냥 손 올리고 누나한테 이쁨 받고 싶어? 호두, 호두야, 누나 쳐다보기 바쁘네. 호두 누나 쳐다보기 바빠. 호두는 엄마도 안 쳐다보네. 호두. 참, 신동이 옆에 있다고 엄청 이쁨 받고 싶어갖고 쳐다도 안 봐. 호두, 호두. 와, 호두 너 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호두 너 진짜 고개도 안 돌리네. 호두, 호두.
엄마 봐봐.
호두 엄마 삐졌어. 삐졌어. 호두 삐졌어. 어쩜 이렇게 엄마를 안 봐? 그럴 수 있는 거야 진짜? 엄마 삐졌어. 호두 엄마 삐졌어. 눈치 보기는 이놈 새끼. 손. 아니야. 신경 쓰였어. 아이고, 이제 엄마 쪽으로 오기로 했어? 엄마한테 슬슬 오기로 했어? 너 웃긴다 진짜. 웃겨. 호두 웃겨. 신동아, 우리 이쁜 신동이 누나한테 갔다. 이쁜 신동이 누나한테 갔죠. 호두는 뭐야? 다시 왔자. 웃겨. 우리 호두. 호두 엄마 손 줘봐. 손. 아, 이뻐. 아, 이뻐, 우리 호두. 알았어. 누나 이쁨 받고 싶었지. 엄마 다 이해해. 장난쳤어. <laughs> 아이고, 이뻐요, 우리 호두. 신동이는 뭐하나? 신동. 아이고, 우리 신동이. 호두. 호두 뭐해? 아이고, 호두. 아이고, 좋아. 너무 좋아. <laughs> 저 깜빡이, 깜빡이. 아이고, 아이고, 난리가 났어. 난리가 났어. 난리가 났어, 호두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에이, 이뻐. 손, 손. 옳지, 우리 호두. 아이고, 이뻐. 알았어. 아유, 눈곱 꼈다. 눈곱 하나 떼자. 아, 이렇게 눈곱 자꾸 껴. 아이, 이뻐, 이뻐, 이뻐. 아유, 우리 호두 이뻐. 우리 호두 이뻐. 이뻐. 아, 이뻐. 자, 좀 자.